잘 지내고 계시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채만식의 미스터 방 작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과서 위기 부분을 살펴보려고 하고요. 고일 공통국어 천재 교과서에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확인하고 본시 학습한 후에 작품의 풍자성 그리고 작품의 구성 요소와 유기적 관계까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발단 부분에서는 백주사와 술을 마시며 거들먹거리는 미스터 방과 그의 보잘것없던 과거의 내용이 드러나고 있었고요. 어, 줄거리로 소개되었었는데 전개 부분에서는 광복 직후에 미군 장교 S소위의 통역관으로 출세길에 오른 미스터 방의 이야기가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독립을 바라보는 방산복의 태도가 드러나고 있었는데요. 개인적 손익에 따라 독립의 호불호가 달라졌다는 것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개 부분을 통해 비판하고자 한 것은 민족의식이 결여된 방산복의 태도와 권력을 쫓아 기생하는 방산복의 처세, 그리고 기회주의가 만연하는 당대 사회의 세태까지도 비판하고 있는 것이었고요. 또 이제 우리 교과서에서는 생략되었었지만 무지에서 오는 방산복의 엉터리 문화 속에도 비판하고자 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섯 문제 질문해 볼게요. 한번 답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미스터 방이 광복 직후에 무엇을 이용해서 출세하였는가? 이 소설은 주로 어떤 인간에 대한 풍자와 비판을 주제로 하고 있는가? 백주사는 광복 전에 어떤 인물로 높은 지위를 누렸을까? 이 작품의 구체적인 시대적 배경은 언제일까? 광복 이후에 방산복의 직업의 변화는 어떠했었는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답 제시합니다. 영어를 통해서 방산복이 광복 직후에 출세를 하였었고요. 이 소설은 주로 기회주의적인 인간을 풍자하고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그 기회주의적 인간의 대표가 방산복이고 그 외에 백주사도 있었습니다. 백주사는 광복 전의 친일파의 부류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작품의 구체적인 시대적 배경은 해방 직후입니다. 해방 이전의 이야기, 과거의 이야기도 드러나는데 역순행적 구성의 방식을 취하는 작품이다라고 하였고요. 방산복은 신기료 장수에서 광복 이후에 미군 통역관으로 변화하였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봅니다. 웬 줄표가 있느냐고요? 음, 백주사와 방산복이 대화하는 내용이 현재라면 지금 그 이전의 이야기로 넘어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역순행적 구성이라고 하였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광복 이전에 백주사의 아들 이야기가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백주사의 아들 백선봉은 순사임명장을 받아주면서부터 시작하여 팔 일오 그 전날까지 칠 년 동안 세 곳 주재소와 두 곳 경찰서를 전근하여 다니면서 이백 석 추수와 추수의 토지와 만 원짜리 저금 통장과 만 원어치가 넘는 옷이며 비단과 역시 만 원어치가 넘는 여편네의 폐물과를 장만하였다. 수많은 재산을 증식했다는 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경찰관 월급으로는 모을 수 없는 재물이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남들은 줄인 창자를 졸라맬 때 일반 서민들, 백성들은 일제강점기하에 아주 어렵게 살아갈 때 그의 광에는, 백선복의 봉의 광에는 옷 같은 정백미가 몇 가마니씩 쌓였고 반년 일 년을 남들은 구경도 못하는 고기와 생선이 끼니마다 상에 오르지 않는 날이 없었다. 그래서 백선봉이 호의호식하고 있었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을 때 호의호식이란 말을 쓰거든요. 모모 경찰서의 경제계 주임으로 있던 마지막 이 년 동안은 더욱더 호화판이었다. 팔 일오 그날 밤 군중이 그의 집을 습격하였을 때 쏟아져 나온 물건이 쌀 말고도, 그래서 광복 이전에 일제강점기하에 호의호식했기 때문에 약간 친일파로 분류, 분류할 수 있잖아요. 일제강점기하에 이제 순사로 있으면서 수많은 재산을 증-, 증식하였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은 아닐 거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광복이 되고 나서 많은 군중들이 그의 집을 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방된 이후에 군중들이 친일 행각을 한 이들의 집을 습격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백주사의 아들 백선봉의 집이 된 것입니다. 어떤 게 나왔나 볼게요. 광목 여섯 통, 고무신 스물세 켤레, 직화답이 여덟 켤레, 빨래비누 세 개짝, 양말 오십 타, 정종 열세 병, 설탕 한 부대. 이렇게 지금 백선봉의 집에서 나온 물건들을 한 줄로 이렇게 배열을 했잖아요. 그래서 친일파 백선봉의 호화로운 삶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줄로 배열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줄씩. 이렇게 있었더란다. 만원어치 여편네의 폐물과 만원어치의 옷감이며 비단과 만원짜리 저금 통장은 그만두고 말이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있었더란다 라고 해서 서술자가 누군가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를 지금 적고 있는 것처럼 서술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친일파로서 호화로운 삶을 살았던 백주사의 아들 백선봉의 이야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습격을 받아서 물건 하나 없이 죄다 빼앗기고 집과 세간은 조각도 못 쓰게 산산 다 부시고 백선봉은 팔이 부러지고 처분 머리가 절반이나 뽑히고 겨우겨우 목숨만 살아 본집으로 도망해 왔다. 아마 백주사의 집으로 왔겠죠. 일변 한편 고을에서는 백주사가 자식이 그런 짓을 해서 약간은 권력의 기생에서 친일 행위를 통해서 산 토지를 가지고 동네 사람에게 거만히 굴고 자긴들한테 소작농들한테 백주사가 가지고 있는 토지를 빌려서 농사짓는 사람들에게 팔 알 가까운 도지를 받고 엄청난 도지를 받는 거잖아요. 열 가마를 수확하면 여덟 가마를 받는다는 거니까. 그리고 고리대금을 하고 하였대서 백선봉이 도망해와 눕는 그날 밤 그의 본집인 백주사의 집을 습격하였다. 백주사의 집도 이제 습격을 당했다는 게 드러나고 있고 백주사가 동네 사람한테 거만하게 하고 도지도 많이 받고 고리대금도 하고 고리대금 그런 부당하게 비싼 이자를 받는 돈놀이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습격을 당했다라는 게 드러나서 백주사가 동네 사람들에게 부린 횡포로 인해서 마을 사람들의 습격을 당했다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집과 세간 죄다 부수고 백선봉이 보낸 통제 배급물자 숱한 것 죄다 빼앗기고 가족들은 죽을 매를 맞고 백선봉은 처가로 백주사는 서울로 각기 피신하여 목숨만 우선 보존하였다. 그래서 광복이 되자 사람들의 습격을 받아 친일 행각을 하여 모은 재산을 모두 빼앗긴 백주사에 대해서 적고 있습니다. 백주사는 비싼 여관밥을 사 먹으면서 울적히 거리를 오락가락 어떻게 하면 이 분풀이를 할까, 어떻게 하면 빼앗긴 돈과 물건을 도로 찾을까 하고 궁리를 하던 것이나 아무런 묘책이, 묘책도 없었다라고 해서 자신의 행동은 반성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재물을 되찾을 방법만 모색하고 있는 백주사에 대해서 적고 있습니다. 그러자 오늘은 어떻게 미스터 방을 만나게 되었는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연히 이 미스터 방을 만났다. 종로를 지양 없이 거니는데 지나가던 자동차가 스르르 멈추면서 서양 사람과 같이 탔던 신사 양반 하나 방산복이 내려서더니 어쩌다 눈이 마주치자 서양 사람은 에스소이겠죠? 아, 백주사 아니신가요? 하고 반기는 것이었었다. 자세히 보니 무어 길바닥에서 신기료 장수를 한다던 코피뚜리 삼복이가 분명하였다.
자네가 저저 방방 놀라서 이렇게 말을 더듬는데요. 방삼복이 출세하여 나타난 것에 대해서 백주사가 놀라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삼복입니다. 아, 그런데 자네가 다, 자네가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는가라고 말하고 싶은 거잖아요. 이 작품은 음, 풍자를 하고 있는데 풍자의 대상이 한 사람만 얘기하라면 방삼복이고 구체적으로 말하면 백주사까지 둘, 두 인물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방삼복은 해방 전에 집신장수의 아들이었고 신기료 장수를 하였습니다. 백주사는 이에 비해서 해방 전에는 경찰서 주임의 아버지로 친일파 지주로 아주 권력을 행사하면서 떵떵거리면서 잘 살았는데요. 해방이 되고 방삼복은 미군 장교의 통역관이 되면서 부와 권력을 소유하게 됩니다. 백주사는 해방 후에 도망다니는 친일파 지주로 군중에게 전 재산을 빼앗긴 상태입니다. S소위 같은 경우는 광복 직후에 실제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미군 장교로 방삼복을 출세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회주의적인 인물에 대한 풍자 및 비판도 있고 또 이러한 인물들이 당대 현실에서 부와 권력을 누리는 것 자체가 혼란한 시대 상황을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당대 현실에 대한 비판적 시각도 함께 드러내고 있는 작품입니다. 허 살 때가 됐답니다. 방삼복이 하는 이야기잖아요. 그러고는 내 집으로 갑시다 하고 잡아 끄는 대로 끌려온 것이었었다. 어떻게 백주사가 방삼복하고 지금 이야기를 하게 됐는지, 어떻게 방삼복의 집으로 오게 되었는지가 드러나고 있는데요. 달라진 방삼복을 보고 놀란 백주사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었고요. 의표하며 옷 입은 것 하며 옷차림하며 집하며 식모에 친모에 계집 하인까지 부리면서 사는 것 하며 신수가 훤히 튀어가지고 말도 제법 의젓하여진 것 같은 것이며 진소위 정말로 그야말로 개천에서 용이 났다고 할 것인지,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속담은 시원찮은 환경이나 변변찮은 부모에게서 빼어난 인물이 날 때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말을 한다고요. 마치 지금 삼복이가 그런 것 같다고 지금 백주사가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옛날에 영화가 꿈이 되고, 백주사 같은 경우는 광복 전에는 영화롭게 호의호식하면서 살았잖아요. 그게 한바탕 꿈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럴 때 쓸 수 있는 한자성어 일장춘몽이 있습니다. 한바탕 봄꿈이라는 뜻으로 헛된 영화나 덧없는 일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입니다. 일조에 몰락하여, 일조는 하루아침에 몰락하여 가뜩이나 초상집 개처럼, 직유법인데요. 먹을 것이 없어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빌어먹는 사람이나 궁상이 끼고 초췌한 꼴을 한 사람을 비유적으로 초상집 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초라한 자기가 또 한 번 어깨가 움츠러듦을 느끼어, 느끼지 아니치 못하였다. 느끼게 되었다. 그런데다 이 녀석이 언제적 저라고 무엄스럽게 굴어 심히 불쾌하였고, 예전에는 신규료, 신기료 장수로 초라한 녀석이 갑자기 통역관이 되었다고 무엄하게 하니, 무엄하게 하니까 속으로는 너무 기분이 나빠요. 근데 겉으로는 비위를 맞추잖아요. 그래서 앵간히 자리를 털고 일어, 일어설 생각이 몇 번이나 나지 아니한 것도 아니었다. 몇 번씩 자리를 털고 일어나고 싶었는데 그러나 참았다 라고 해서 지금 백주사가 여기 무엄스럽게는 무례하게고요. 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내적 갈등도 드러나고, 그리고 백주사가 속으로는 삼복이를 무시하지만 겉으로는 비위를 맞춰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남의 권세를 이용해서 부를 되찾고자 하는 기회주의적이고 표리부동한 인물이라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보아하니 큰 세도를, 큰 권세를 부리는 것이 분명하였다. 방삼복을 보니까요. 잘만 하면 그 힘을 빌려 분풀이와 빼앗긴 재물을 도로 찾을 여망이, 희망이 있을 듯 싶었다. 분풀이를 하고 더구나 재물을 도로 찾고 하는 것이라면야 코피두리 삼복이는 말고 그보다 더한 놈한테라도 머리 숙이는 것쯤 상관할 바 아니었다라고 해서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백주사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복의 권세를 빌려서 보복하고 자신의 대-, 재산을 <laughs> 되찾으려는 백주사의 기회주의적인 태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보게 미시다방, 지금 현재 상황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방삼복의 집에서 둘이 대화하는 상황, 그 전건은 그 이전 과거라면 있는 말 없는 말 보태가며 일장 경과 설명을 한 후에 백주사는 끝을 맺기를 어쨌든지 그놈들을 말이네, 백주사의 재산을 빼앗고 그 가족을 폭행한 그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놈들을 한 놈 남기지 말고선 죄다 붙잡아다가 말이네, 괴수놈들일랑, 괴수는 그 우두머리, 못된 짓을 하는 우두머리를 나타냅니다. 목을 썰어 죽이고 다른 놈들이랑 뼈다구가 부러지도록 두들겨 주고 꿇어 앉히고 항복 받고 그리고 빼앗긴 것 일일이 도로 다 찾고 짚어고 세간 쳐부신 건 말끔 다 물리고 그렇게만 해준다면야 내, 내, 내 재산 절반 논아주면세 절반, 응? 여보게 미스터 방. 지금 미스터 방에게 복수를 부탁하는 백주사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백주사는 여전히 자신의 잘못은 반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염려 마슈. 미스터 방은 선뜻 쾌한 대답이었다. 진정인가? 뭐 지금 당장이라도 내 입 한 번만 떨어진다 치면 기관총 들맨 엠피가 백 명이고 천 명이고 들끌어 내려가서 들이 쑥밭을 만들어 놓습니다. 쑥밭을. 방산복의 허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자신의 우월함을 자랑하며 백주사의 부탁을 승낙하는 방산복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고마우이 백주사는 복수하여지는 광경을 선히 연상하면서 미스터 방의 손목을 덥석 잡는다. 백골난망이겠네. 한자어인데요. 백골난망 그러면 죽어서 백골이 되어도 잊을 수 없다는 뜻으로 남에게 은덕을 입었을 때 고마움의 뜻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놈들을 깡그리 죽여 놓을 테니 보슈. 자네라면야 어련하겠나. 흰말이 아니라 거짓말이 아니라 허풍이 아니라 참 이승만 박사도 내 말 한마디면 고만다. 제발이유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의미겠죠. 흔히 제발이는 막일꾼들이 자기의 불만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까지 이제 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며 백주사의 청을 승낙하는 미스터 방의 모습이 여기 드러나고 있었고요. 위기 부분에서는 친일 행각을 하다가 해방이 되자 몰락한 백주사가 미스터 방에게 보복을 부탁하는 내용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미스터 방에 드러나는 풍자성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가족이나 조국, 독립 등 공동체적 삶의 의미보다 개인의 삶과 이익을 중시하고 능력에 맞지 않게 그 사회의 권력에 기생하며 살아가는 미스터 방의 자기 과시와 허세를 풍자함으로써 당시 사회를 살아가는 바람직한 인간상을 역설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드러냈다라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작가가 추구하고 있는 바람직한 인간상은 어떤 사람일까요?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시류에 따라 처세를 달리하는 기회주의적인 인간을 부정적으로 보고 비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추구하는 인간상은 굳은 신념을 가지고 이를 실천하는 사람, 나라를 사랑하며 공동체적 가치를 추구하는 인물일 것이라는 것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하에 뭐 이육사라든지 애국적인 인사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 작품은 웃음도 유발하잖아요. 해학적인 요소도 드러나고 비판적인 측면도 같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어, 웃음을 주는 요소와 비판적인 측면 같이 살펴본다면 부정적 인물을 우스꽝스럽게 희화화하여 웃음을 유발하고 미스터 방의 출세 과정을 해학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조롱, 냉소 등을 통해 기회주의자 미스터 방과 백주사를 비판하고 더 나아가서 광복 직후 혼란한 당시 사회를 비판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구성 요소와 유기적 관계도 한번 살펴볼게요. 미스터 방의 구성 요소와 유기적 관계, 그러면 우선 구성 요소로 인물, 사건, 배경 먼저 살펴보면 소설 미스터 방에 드러나는 인물은 미군 장교의 통역관이 된 방삼복이 중심인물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배경은 시간적으로 광복 직후, 직후이고요. 공간은 서울입니다. 원래 현저동에서 살고 있었다라고 했고 그 이후에 이제 좀 좋은 집으로 이사하는 내용도 드러나고 있었고요. 사건은 S소위가 미스터 방이 뱉은 양친물을 얼굴에 맞는 사건이 이제 뒤에 결말 부분에, 절정과 결말 부분에 이제 드러날 거고요. 갈등은 백주사의 내적 갈등이 바로 앞에서 위기 부분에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서술 방식 보면 인물의 희화화, 전지적 작가 시점, 판소리 사설체 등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해서 소설 미스터 방의 주제를 효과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라는 말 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